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포나무학교입니다. 어느덧 9월달도 4일, 9월 4일이 됐습니다. 오늘 월요일날 제가 그 택배 주문 받은 게 많이 있어서 오늘 약 한 80개 정도 그 택배가 나가야 되는데, 80개 같으면 제가 한 80kg 따야 됩니다. 80kg 같으면은 저 빨간 상자, 저 빨간 콘지 상자로 저기 하나에 한 5kg 쪽으로 한 열 몇 개 정도 따야 되는데, 80kg라 그래봐야 지금 요 제가 있는 요 나무 밑에 들어와 있는데, 요 나무가 여기 275에 48입니다. 햇수는 이게 5년생입니다. 작년에 첫 수확했고 올해 이제 두 번째 수확이 들어가는 나무인데, 올해 제가 의도한 대로 한 송이에 작년까지는 열매가 얼마나 큰가, 큰 게 좋은가 나쁜가 그걸 좀 보기 위해서 한 송이에 보통 한 개, 두 개 달아놨는데 올해는 세 개도 많이 달아놨습니다. 세 개도 많이 달아놨는데 세 개짜리가 뭐 두 개짜리나 크게 별 차이 없이 아주 큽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걸 제가 대충 쉬어보니까 한 송이, 두 송이, 세 송이, 네 송이, 다섯 송이, 여섯 송이, 일곱 송이, 여덟 송이, 아홉 송이, 약 한 아홉 송이, 저건 아직 못 봤는데 한 아홉 송이 정도 제 눈에 보이는군요. 여기 아홉 송이 같으면은 세 개짜리가 지금 세 송이가 있으니까 쉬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네. 대충 제 눈에 24개 정도 열매가 보입니다. 근데 열매가 봐서는 거의 다 지금 500g짜리입니다. 물론 400g짜리도 여기 한 개 정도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크게 키우는 거에 주력을 했는데, 작년하고 올해 이제 걸쳐서 큰 거를 이제 그 후숙해서 먹어보니까 워낙 열매가 크다 보니까 겉에서부터 후숙이 되어 안으로 들어가는데, 겉에는 후숙이 됐고 안에는 후숙이 안 됐고, 안에까지 후숙이 다 될 정도면 겉은 너무 흐물거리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속안이 후숙될 정도가 되면 겉이 약간 그 너무 후숙이 진하게 후숙이 지나쳐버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 편차가 있어서, 제가 생각할 때 400g대가 가장 그 대과종으로서는 400g대가 가장 좋다. 겉과 속이 후숙 시간이 크게 차이가 나질 않고 가장 좋다라고 볼 수 있으며, 또 400g대를 제가 그 가장 선호하라 말씀드린 이유가 이 대과종은 워낙 그 육종 자체가 크게 열매를 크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 내가 열매 한 송이에 하나씩만 두 개씩만 달면은 뭐 1kg까지도 거의 육박하게 열매가 커지죠. 근데 그렇게 열매 커봐야 내가 뭐 크기로 무게로 판다 그러면은 그게 뭐 가능하지만, 이게 소비자한테 나가서 겉과 속이 동시에 후숙이 돼서 맛있는 열매로 그 소비자한테 그 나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바에는 큰 게 아무 필요가 없다. 그런데 왜 대과종을 길러야 되느냐? 대과종은 한 송이에 3개 정도만 달아놓으면은, 달아놓고 한 가지 5년생 가지에서 약 한 20개, 20송이, 20송이 꽃이라 그래봐야 한 가지에 3개씩만, 3개씩 20송이면 60개입니다. 열매 60개. 60개면은 400g, 60개면은 404, 24kg. 5kg, 5년생 정도에서 약 한 20, 한 4kg 정도. 그건 무난하게 달립니다. 아무 걱정 없이 400g짜리가. 그런데 대과종을 꼭 심어야 되는 이유가 400g짜리가 24개가 아니 20, 그 현재는 오늘 달린 건 24개인데, 만약에 내년에 이제 6년 차에 가서 내가 요걸 20kg, 24kg 단다 그러면은 24kg에 그 나오는 모든 열매가 400g대가 고르게 나온다는 거, 크고 작지가 편차가 없이 고르게 나온다는 거. 오늘 여기서 불치 달지만 요거 24개 지금 5년차 달았는데 요거 10한 2kg 나옵니다. 요거 10한 2kg가 거의 열매가 크게 크고 작고 편차가 없이 고르게 다 같은 크기로 나와집니다. 이것 때문에 대과종을 기르는 겁니다. 만약에 대과종이 아닌다면은 400g을 그 찾다 보면은 그중에 작은 것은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 판매가 좀 나쁘죠. 그래서 그 대과종은 많이 달면서 열매를 약간 작게 길어낼 때 그때 크게 편차가 없이 골고루 달려준다. 요걸 말씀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